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4년 8월 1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9장 38절로 50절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본질, 화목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드디어 1년의 수고를 통해서 중보기도 세미나 교재가 인쇄되어 나왔습니다. 예상과 달리 하루 만에 인쇄되어 나와서 흥분과 기대 그리고 아쉬움이 교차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강사님을 만나 뵙고 사무실에 도착하니 교재가 도착했다는 소식에 무엇보다 먼저 달려가 포장을 뜯고 보니까 표지가 멋지게 저를 반겼습니다. 정말 흥분되었죠. 그리고 내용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펼쳐보니 인쇄의 질과 디자인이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인생은 무엇이든 제값을 합니다. 너무 당연한 사실인데 작은 비용을 투자하여 큰 대가를 얻으려는 도둑놈 심보가 나를 아쉬움에 실망케 합니다. 아마추어인 나의 디자인 솜씨와 인쇄의 투박함이 그대로 묻어난 작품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더위와 싸우고 시간과 싸우며 밤잠을 설치며 오직 작은교회 사역자들을 위해 쏟아낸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주님 받으소서. 당신이 주신 마음을 믿음으로 표현해 싸우니 주님 영광 받으시고 주님 뜻 이루소서 고백합니다. 이날 주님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은 요한의 한 질문으로 시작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38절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메시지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요한이 입을 열었다. 선생님, 어떤 사람이 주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 우리가 막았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속한 사람이 아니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요한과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어떤 사람을 보았습니다. 문제는 그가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은 그를 막았다고 합니다. 제자들은 자신들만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특별한 사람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이 자신들만의 권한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적 가치관으로 보면 매우 당연한 태도입니다. 우리한테 특허권이 있다는 거죠. 우리만 특허라는 거지요. 그러나 여기에 예수님의 대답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39, 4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으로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이것은 당대 로마 사회나 히브리 사회의 통념을 뛰어넘는 혁명적인 말씀입니다. 로마의 법과 질서라는 규율에 순종하는 것이 필수인 사회입니다. 유대인도 이방인과의 분명한 구별을 두고 할례를 행해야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단지 하나 예수님 이름으로 행하는 자를 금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어떤 기득권도 특권도 없습니다. 그리고는 부연 설명을 하십니다. 41, 42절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여기 주목되는 것은 물 한 그릇이라도 라는 말과 작은 자들 중 하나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선 팔레스타인 지역은 더운 기후지요. 그러기에 목이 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는 것은 매우 자연스럽고 기본적인 호의입니다. 물 한 그릇은 이처럼 작고 사소해 보이는 행동임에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보상하신다는 거죠. 예수의 이름으로 그 일을 했다면 그거는 너무 소중한 일이라는 거죠. 유대인들에게 너무 당연해 보이는 이 작은 친절조차 예수님은 결코 상을 잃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 로마에 있는 이방인 교회가 비록 여러 가지로 연약하지만 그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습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가르치신 것입니다. 세상은 큰 것을 자랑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이 작은 것의 소중함을 알고 기억하는 나라입니다. 작은 자들 중 하나라는 표현은 히브리 사회에서 사회적 경제적으로 약한 사람들, 즉 어린이, 가난한 자, 가부들, 병자들, 사회에서 소외된 자들, 이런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세상은 이들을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소외된 존재지요. 영적이든 육적이든 아직 성숙하지 못한 자들입니다. 미숙함과 불편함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놀라운 선포를 하십니다. 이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 하십니다. 연자맷돌은 매우 크고 무거운 돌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돌려야 할 정도의 크기라고 합니다. 이런 돌을 메고 바다에 빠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죽는 거죠. 작은 자들 중 하나인데 뭐 이리 큰 심판을 내린다는 말인가? 세상적 가치관으로 보면 그럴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러나 주님께 그것은 영원한 형벌이 따르는 엄청난 범죄라는 거죠. 로마 사회의 사회적 약자들을 이용하고 무시하고 멸시하고 천대하는 시대에 예수님은 이런 혁명적인 말씀을 전해주신 것입니다. 발을 찍어버리고 눈을 빼버리며 이 죄악에서 벗어나라고까지 경고하십니다. 왜냐하면 지옥이 너무도 힘겨운 곳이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결론을 맺으시죠. 50절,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당시 사회에서 소금은 매우 중요한 물질이었습니다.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내고 부패를 방지하는 보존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소금이 그 맛을 잃는다는 것은 본래의 역할과 가치를 잃어버리는 거죠. 즉 그리스도인이 본래의 신앙적 역할과 사명을 잃어버린다면 그 사람은 본질적 가치를 잃게 된다는 경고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이 말씀은 신앙의 본질, 즉 화목함이 교회 공동체의 본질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화목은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생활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란 말입니다. 화목함의 본질이 빠진 교회는 결국 작은 자를 실족하게 만드는 죄악으로 심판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아멘입니다. 앞서 요한의 질문으로 연결하여 보면 제자는 아니지만, 즉 내 편이 아니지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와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라는 말입니다. 이들을 실족하게 하는 일은 무서운 범죄이고 작은 자들에게 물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일은 결코 상을 잃지 않는 너무도 소중한 교회의 본질이라고 하십니다. 오늘 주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 세상 나라는 내가 가진 힘 앞에 세상이 굴복하기까지 싸워 점령하고 누가 높으냐, 누가 잘하느냐, 누가 1등이냐를 가르기 위해 싸웁니다. 아니, 이길 때까지 호시탐탐 그 자리를 겨누고 살아가기에 적을 죽이지 않으면 안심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무엇입니까? 분명 내 편이 아니고 나와 다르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것도 물 한 그릇에 불과한 너무도 평범하고 하찮은 수고마저도 결코 상을 잃지 않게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또 그런 사람의 수고를 무시하고 실족하게 한다면 엄청난 심판을 받게 할 만큼 그들과 화목하고 연합하고 하나가 되는 일이 본질인 공동체라는 말입니다. 오늘 나는 목회사관학교 강의안을 준비하고 중보기도 세미나 교안을 작성해야 합니다. 바쁘게 금주안 마무리해야 합니다. 나를 대하는 태도에 맞추어 사람을 만나지 않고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소중히 여기며 그리스도를 향한 아주 작은 마음이라도 소중하게 여기며 화목을 이루는 자로 서는 날 되기를 다짐합니다. 주님이 하루 그리스도를 품고 살아가는 자로 화목이 본질로서 내 마음에 두고 살아내야 할 가치임을 기억합니다.
그 어떤 상황에도 눈에 보이는 것과 귀에 들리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늘나라의 본질을 지켜내며 세상의 가치의 혁명을 만들며 교회를 세워가는 날 되게 하옵소서. 이 종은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이루기에는 너무도 연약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사 주님처럼 오늘도 살아내어 교회를 이루게 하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의 본질은 화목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과의 화목이냐면 정말 연약하고 정말 보잘것없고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않을 그런 사람들과도 화목하고 소중히 여기며 그들과 화목하여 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와 다른, 우리가 보기에는 분명히 아닌 것 같은 그들이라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있다면 그들과 함께 하나를 이루고 그들을 소중한 우리의 동역자로 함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 화목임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화목의 삶, 우리의 삶 속에 실천되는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